라라라라라라라라라 신나다 신나요 라라라라라라라. 아! 미소 유튜브.
우리는 나라 딱 하나만 먹자. 하나면은 괜찮지 않을까? 하나 먹기는? 여러 개 먹는 거보다 하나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내 생각엔. 근데 이거 짓는 거예요. 이런 거 다 건물. 이것도 직접 지어서 뽑은 거야, 코끼리. 빨리 가라, 코돌! 더 빨리 움직이지 못할까? 더 빨리 움직이지 못할까? 더 빠르게 움직이거라! 엉덩이를 때리겠다! 엄청 세련되지 않을까요? 거의 다 왔다. 와, 이곳이야. 우리가 이곳을 먹으면 돼. 이미 다 사람들이 짓고 있잖아. 이곳이야. 여기야. 여기다. 이곳이야. 이곳이, 야, 여기가 딱 시청 여기야. 여기가 시청 위치다. 이곳이다. 이곳이다. 아즈텍. 일단 길드장 계속 넘겨지나 확인해주세요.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누가 나 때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싸대기 확. <coughs> 5키 눌러서 길드 가입 신청할 수 있대요. 돈 줘. 500원이나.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부셔버려!
너무 멀리 있습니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다른 팀의 감시탑을 부시자. 좋아. 네, 아즈텍이에요. 일단 대강 병원이나 짓고 있자. 나 건축해야 되거든. 렉 없어졌어요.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건축하자.
돌을 넣어야 해. 자, 15분 남았습니다. 여러분 돌 넣어주십시오. 병원 지어드립니다. 그렇죠. 두 개만 더 넣으면 됩니다. 두 개. 2, 2, 2. 2 락, 2 락. Last, last, last one, last. Last, last. 그렇지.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진짜 지금 렉 없어요. 지어, 지어, 지어. 다같이 병원을 지읍시다. 나 그래도 이제 만렙 곧 된다. 건설 도와주셔도 되고. 좋아, 좋아. 말 보입니다. 지금 현재 저는 건물을 짓고 있고요. 병원을 짓고 있습니다. 레벨업을 위해서 이 꿀같은 시간을 낭비할 수 없어. 서대 키로라는 분이 우리 길드장이라고? 아니야, 느갈님이 길드장이에요. 예, 문명 오늘 나왔습니다. 오류인가 보네. 아니면 다시 만들면 되지 않나, 길드 어차피? 뭐 만약에 오류면 다시 만들면 되지. 자, 13분 남았다. 13분. 롤린다. 우리의 집이 생기는 건가? 우리 집 안 생기면 됐어. 병원 지었고, 일단 우리 여기 꾸며놓읍시다. 미리. 우리 게 안 될 수도 있지만. 어?
도시가 아니어서 안 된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좋아, 하자. 일을 하거라. 모두 일을 하거라. 앞에 저기 있다고? 괜찮아. 어? 내가 분명히 돌을 먹지 않았느냐. 슝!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슝! 나무를 넣어주시게. 잘한다. 오케이, 나무 던져주시고요. 빠르게 빠르게 움직여 움직여. 다들 내 파티로 들어와 들어와. 어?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난 여길로 가겠어. 네, 또 던져 던져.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오케이. 광산은 아직 에바고. 아, 전초기지 수가 안 늘어나잖아. 큰일이요, 큰일이요. 10분 남았다. 10분 동안 모든 걸 합시다. 부셔야 돼. 저를 도와주십시오, 형님들.
야, 사람들 설치하면 다 이거 하네. 다들 건설에 미친 것 같은데? 다들 건설에 미쳤구만. 내가 당신들의 미친 건설에 힘을 실어줘야겠구만. 지금 짓는 중. 8분 남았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오케이. 길드장은 안 넘겨졌어요. 일단 기다리는 중. 지으면서 그냥 대충 마을 형태만 띄워놓으려고요. 어디가 나무 들고! 여기 사람들 되게 많이 왔는데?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여기 랭커 이쪽 사람들 되게 많이 왔어. 사람들 다 여기 먹으려나봐. 이렇게 되면 우리 것도 우리도 못 먹을 거야. 후기 좀요? 재밌어요. 나 안에 들어왔어요! 또 렉 걸리기 시작하는 느낌? 와, 다들 일 쩔어. 사람들 갑자기 여기로 왜 이리 모였냐? 이거 우리가 여기서 계속 자리 먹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다 일로 모였어. 필요한 무기? 내가 필요한 무기가 있나?
와, 사람 진짜 많아. 네. 아, 전초기지가 안 돼. 에헷. 뭔가 마을이 되고 있다. 5분 남았다. 5분 남았다. 이거 우리 길드 두 개로 나눠 놓을까? 내가 길드 나누고 가지고 있고 이렇게 길드를 두 개로 나눠놔서 하나 먹으면 그쪽으로 옮길까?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넣어주세요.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네네, 그러셔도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근데 돈 들어. 길드 만드는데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돌덩이를 안 넣으시네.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3분 남았다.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5,000원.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시청 준비합시다. 자, 3분. <laughs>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원래 인생은 모르는 법. 워머신 이 사람이 지을라. 이거 그냥 이렇게 막 눌러놓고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막 하고 되면 바로 이렇게 딱 해버려. 아시겠죠? 아무 위치나 상관없어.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2분 남았습니다. 전쟁 어떻게 됐지? 많이 없어졌다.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나무 좀 던져 주시오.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 나 길드 탈퇴하라고? 잠시만요, 여러분. 저 길드 탈퇴 좀 할게요, 한번. 오케이, 오케이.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여기. 무찌왕국. 됐다. 자, 무찌왕국의 뜻이 뭘까? 아, 단무지. 1분, 1분. 떨려, 떨려. 떨려. 30초. 30초.
도시 공방전이 끝났습니다.
어? 나 왜 안 돼? 아, 누가 먹었어. 아, 누가 먹었다. 아, 먹었네. 완전 빨리 했는데. 네, 아즈텍이에요. 아, 늦었다. 다시 우리 원래 길드로 들어가죠. 리안나님, 제가 5,000원 모아서 드릴게요, 돈. 유유. 탈퇴합시다. 길드 해체. 우리 길드 이름.